네, 안녕하세요. 무연글로벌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원들을 뽑기 위해서 인터뷰를 하러 갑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빨리 실천을 하지 않으면 제가 게으름을 피울 타입이기 때문에 주위에 아는 친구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이쁜 우리 베트남 여성들, 유튜브 일을 할 수 있는 여성이 주위에 있으면 소개시켜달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보통 베트남 사람들은 소개를 잘 시켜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프로필 사진을 막 보냅니다. 그런데 제가 받은 프로필 사진이 지금 썸네일에서 받은 사진입니다. 몇 장 중에 한 장들인데 각 우리 사람들마다 석 장이나 두 장씩 보냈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런데 베트남에 살다 보면 이거를 많이 믿지는 않습니다. 저는 요즘은 한 5, 60% 믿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이제 사진을 봤을 때는 8, 90% 믿었습니다. 그랬더니 프로필에 있는 사람들, 베트남 여성들이 다 이쁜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몇 번 만나보고 나서 내가 프로필 사진하고 실제 사람하고는 완전히 다를 수도 있구나 라고 이렇게 느껴서 그렇게 많이 이렇게 신뢰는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제 썸네일에 나와 있는 그 사진들이 어떻게 보이던가요? 이 정도 프로필을 받고 만약에 우리 결혼을 안 하신 분이다. 그런데 이 정도 이제 베트남 여성을 소개시켜 준다라고 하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네, 대부분의 한국 남성들은 오, 괜찮은데 당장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연결 나한테 좀 시켜주면 좋겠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죠? 그런데 네, 베트남에서 프로필 사진만 보고 이제 모든 걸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기대감을 한 50%, 60% 정도만 가지고 인터뷰를 하러 갑니다. 옛날에도 이제 몇 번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프로필 사진하고 또 이제 실제 나오신 분하고의 매치가 전혀 안 되는 적도 있었습니다. 전혀 안 되는 적도 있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내가 잘 아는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이거 프로필 사진은 이쁜데 실제도 괜찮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자기도 이쁘다, 만나봐라. 프로필 사진하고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프로필 사진을 보고 또 이제 실물을 제가 이렇게 인터뷰하는 영상을 음성은 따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거기 음악 소리하고 아직까지 이제 전체를 제가 번역을 할 수 있는, 베트남어를 번역을 할 수 있는 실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음성은 다 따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얘기하는 모습들을 이렇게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 이 친구들 어느 정도 괜찮다, 아니다 이렇게 점수는 매기지 마시고요. 이제 사람을 두고 나에게 점수를 매기는 건 괜찮은데 저에게 출연하시는 분들에게 점수를 매기는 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한국 분들이 선호하는 타입인지 아닌지 정도만 하시고 절대 나쁜 말은 올리지 마세요. 나쁜 말을 올리면 제가 저 채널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이 또 번역기를 써서 이렇게 얘기를 이걸 확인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쁜 말을 올리시면은 제가 이제 지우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나쁜 말은 올리시지 마시고 그냥 아, 괜찮다 아니다, 아, 유튜브 직원으로 해도 되겠다 아니다는 저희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얘기들은 조금 댓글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가는 카페에서 만나자고 했는데 그곳에서 만나게 되면 제가 음악을 좀 조절해 달라든지 다른 음악을 틀어 달라든지 아니면 볼륨을 아예 없애 달라든지 이런 부탁을 할 수 있는데 이 친구들이 판만동 쪽으로는 넘어오지 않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내에 있는 곳에서 이렇게 만났습니다. 한 곳에 약속을 한 곳은 사람이 많아서 그 근처에 있는 이렇게 커피숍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총 4명이 <laughs> 나왔습니다. 4명의 여성이 나왔는데 저에게 소개시켜준 이제 그 하이라는 친구하고 그 다음에 이 친구를 따라온 매니저 같은 친구가 또 있더라고요. 이렇게 왔고요. 아, 그래서 2명이 하고 싶어 하고 옆에 한 친구 따라온 매니저처럼 따라온 친구는 성격은 털털하고 좋던데요. 좀 살집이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자기한테 그러더라고요. 오버사이즈 모델이 필요하면 자기도 한번 해보겠다라고 얘기를 농담 삼아 던질 정도이니까 성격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들 중에서 지금 여러분이 보시기에 왼편에 있는 친구의 이름이 PN입니다. PN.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하얀 와이셔츠를 입은 친구가 누구냐면 푸엉입니다. 푸엉. 이 나라에 푸엉이라는 이름을 가진 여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PN 왼쪽에 있는 친구 같은 경우 머리를 이렇게 길게 늘어뜨린 이 친구는 PN은 지금 온라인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저는 봤는데도 뭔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중국 사람들하고 대상으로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이렇게 우리나라 별풍선처럼 이렇게 별풍선하고 책임은 똑같지 않은데 이렇게 지원해 주는 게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 일을 하고 있고 또 중국어는 상당히 잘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어나 영어는 전혀 안 되어서 사실 저하고 일을 할 때는 바로 저도 이제 베트남어가 이렇게 원활하게 되지 않아서 바로 소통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친구 피엔하고 일을 한다고 그러면 통역을 해줄 친구가 초반에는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는 뭐 한글을 배우고 또 이제 베트남어를 저도 열심히 배우고 하면은 어느 정도 되겠지만 초반 영상에는 도와줄 사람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에 항상 노출이 되고 하기 때문에 그런 데에 대한 매너나 이런 부분들은 내가 따로 말을 하지 않더라도 자기가 이쁜 각도나 또 이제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나서도 또 자기의 모습을 보여달라고 하더라고요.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좀 커트해 달라든지 이렇게 해서 그런 이런 비즈니스를 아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한 달에 또 그런 온라인 비즈니스로 한 1,000불 정도를 벌고 있다라고 하니까 우리나라 돈으로는 100만 원이 넘는 돈을 벌고 있으니까 이 친구는 여기 베트남에서는 상당히 고소득인 친구입니다. 현재 나이는 25살이고 결혼은 아직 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오른편에 있는 친구는 여기 영상 쪽으로도 이제 머리를 뒤로 묶어서 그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상당히 어린 친구입니다. 이제 20살이고 우리나라 나이로 하게 되면 한 21살, 2살 정도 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대학생이고 그 다음에 전공 같은 경우는 이제 Hospitality Tourism이라고 했으니까 뭐 여행 관련 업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영어를 조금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기본적인 의사소통은 영어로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풍하고는 이렇게 둘이서 이제 촬영을 하더라도 원활한 의사소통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디를 가고 어떻게 하고 이렇게 간단한 의사소통이 되기 때문에 둘이 촬영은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제가 바로 앞에서 봤는데요. 그래도 이 친구들은 프로필하고 실물하고 이렇게 크게 차이는 나지 않더라고요. 한 75% 일치되는 것 같습니다. 75%. 네, 한 25%는 어느 쪽 면에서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한 25%는 사진하고 맞지 않은 면들이 있긴 있는데요. 그래도 여기 오른쪽에 있는 PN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그런 업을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카메라의 노출이나 이런 것도 자연스럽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푸엉도 자세히 보시면 상당히 귀염상이더라고요.
베트남 친구들, 베트남 여성들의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또 그 중에서는 약간 귀여운 얼굴상, 그 다음에 약간 좀 친근한 얼굴상을 가지고 있고, 또 말하는 음성이나 말하는 모습들도 상당히 친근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친구도 약간 부끄러움을 타지 않는 게 이런 일을 하지는 않았는데 부끄러움을 잘 안 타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요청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줄 수 있냐고 요청을 하는 걸 보니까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나중에 컴플레인을 하는, 불평을 하는 친구들보다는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 자기가 이렇게 마음속에 담아두지 않고 바로바로 얘기하는 친구들과는 훨씬 더 일을 하기가 편하더라고요. 네, 두 명 다 웃는 모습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둘 중에 누가 풀타임 잡을 할 수 있는지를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피엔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하는 일이 있고, 그 다음에 푸엉 같은 경우는 아직 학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풀타임 잡을 하기에는 적당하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둘 다 파트타임 잡은 할 수 있는가를 물어보니까 네, 둘 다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파트타임 잡은 어떻게 페이가 되고 어느 정도의 임금을 받는다라고 하니까 둘 다 그러면 한번 해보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 빠르면 이번 주, 조금 늦으면 다음 주부터 이 두 명의 영상, 이 두 분 여성의 영상이 한 명 한 명 따로 이렇게 나갈 계획입니다. 어떤 부분들이 궁금하신지 한 명 한 명 먼저 인터뷰부터 제대로 하고 시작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지, 어떤 걸 물어봐 줬으면 좋겠는지 이런 것들을 저한테 미리 댓글로 조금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그런 부분들도 참고해서 영상을 만들 때 꼭 한번 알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여기 베트남에 오래 있어서 아는 그런 궁금증하고 또 한국에 계시면서 이렇게 가지고 있는 궁금증하고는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다른 궁금증들을 이렇게 해소해 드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댓글로 직접 달아주시면 좀 무리한 질문이 아니면은 제가 질문을 하고 그런 답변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직원들을 뽑기 위해서 인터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인터뷰를 하러 오기 전의 싱크로율보다 내가 실제 만났을 때 싱크로율, 그러니까 이 일치율이 훨씬 더 높아서 저도 기분 좋게 인터뷰를 하고 지금 돌아가는 중입니다. 앞으로의 이 친구들과의 같이 할 영상이 저도 기대가 됩니다. 많이 많이 봐주시고 또 제가 잘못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좀 지적을 바로바로 해주셔서 좀 옳은 방향으로, 괜찮은 방향으로 앞으로 제 영상이 나아갈 수 있도록 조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